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티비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하겠습니다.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감사일기 어, 문화를, 감사라는 그 문화를 만들어가는 우리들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는 어, 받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당연하지 않음을 느끼고 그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찾는 삶의 태도입니다. 감사는 마음의 방향을 바꾸어 결핍이 아니라 충만을 보게 합니다. 빅마우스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책쓰기 한국디지털교육원 교수 임명식이 있어 부평에 왔습니다. AI 시대에 빠르게 접하고 작가로서 책을 쓰고 유튜버로서 유튜버 강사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교육원에서 또 다른 새로운 강사로 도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비오는 날 송도에서 라이브 방송, 새벽 방송, 오늘도 역시 최고이십니다. 빅마우스티비 찐편님들의 활발한 소통과 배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빅사모 찐편님 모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아카시아님 소중한 선물 감사드립니다. 찬소리와 제 신발을 몇 켤레를 선물을 주셨는지 잘 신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유정란 고모님 포도와 고등어 감사드립니다. 나야묵님, 페이크솔님, 아카시아님, 창훈님, 당연하지님, 유정란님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후원의 손길 감사드립니다. 좋은 방송 노력하겠습니다. 빅마우스가 매일매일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오늘도 빅마우스 찐편님들, 찐편, 편이라는 그 아름다운 단어를 쓸 수 있어서 우리 빅사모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아카시아님의 감사일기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구독자님과 소통하시는 이미영님 뵌 소감. 빅마우스티비 채널을 운영하시는 이미영님, 동요가수, 전자책 작가, 유튜브 강사, 다이어트 길잡이, 새벽방송 진행자까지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수많은 역할을 동시에 해내시는 모습을 보면 단순히 대단하다라는 말만으로는 부족하고 그저 깊은 존경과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오늘 송도 아침 방송을 맞추시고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잠시 얼굴을 뵐 수 있었는데 솔직히 그 순간 마음이 멈춘 듯 했습니다.
누가 감히 할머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차에서 내리시는 모습은 영락없는 젊은 처녀 같았고 환하게 빛나는 미소와 단정한 걸음걸이에는 세월의 흔적보다 생기와 에너지가 가득했습니다. 그 장면 하나만으로도 하루가 밝아지는 느낌이었고 그 순간을 기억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록 시간에 쫓겨 짧게 인사를 나눈 것이 아쉬웠지만 이미영님께서 구독자 한 분 한 분에게 지식과 삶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계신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이 됩니다. 하루하루 자신의 열정을 아낌없이 쏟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 영감을 선물하시는 모습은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자연스럽게 본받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입니다. 그저 멋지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루가 다른 사람들의 삶에도 밝은 빛과 길을 만들어주는 삶, 이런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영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그 빛나는 에너지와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의 삶에 기쁨과 지혜를 선물해 주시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어, 아카시아님 어제 처음 뵀는데요. 어, 정말 따뜻하시고 어, 멋쟁이 멋쟁이 회사를 어, 큰 제조회사를 하나 운영하시는 멋진 분을 제가 우리 아카시아님 만나 뵀습니다. 어, 옷걸이 행거도 주셨어요. 그리고 신발도 우리 찬소리 엄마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언니하고 또 같이 나눔도 했고, 신발이 고가의 신발, 정말 편한 신발 이렇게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신고 잘 활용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또 뵙겠습니다. 우리 아카시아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마음 한뜻님의 감사일기. 부산에도 송도가 있는데 인천에도 있나 보네요. 오늘도 변함없는 한결같으신 따뜻하신 예쁘신 멋지신 포근하신 소중한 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와 함께라서 감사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밤 되세요. 의리얍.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밤 꾸세요. 우리 한마음한뜻님 쉬는 날 잘 쉬셨나요? 인천 송도도 있고 부산 송도도 있습니다. 인천 소, 송도 도시도 너무너무 아름답고 송도 앞바다가 정말 멋진 곳입니다. 우리 한마음한뜻님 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소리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생신이라 고향에 왔다. 먼 길 안전하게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계신 곳 먼저 찾았다. 아들 왔다 가는 줄 아시기나 할까? 소주 한 잔 드렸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팔십팔 세 건강하셔서 감사합니다. 고향 밤하늘 변함이 없는데 우리네 모습만 변해, 변하고 있네요. 변함없이 맞아주는 고향아 고맙다. 음, 우리 소리님 어, 어머니 생신이라 시골 가셨는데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소리님 어머니가 어, 경로당에서 매일 동양화로 지내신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 정말 그 시골은 그런 환경들이 어른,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엄마는 가고 싶어도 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눈도 안 보이고 가시다가 넘어지면 안 돼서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에요. 네, 우리 소리님 잘 다녀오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도 어, 어머니께 효도하시고 오셨죠? 정말 멋지십니다. 조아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이 일이 되었어요. 조아님. 현장일이 지지리도 안 되는 오늘 하루여서 중간에 집에 오고 싶다는 생각이 여러 번 들었지만 인생은 현실이고 실전이라 후퇴나 회피는 불가합니다. 죽이 되던 밥이 되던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안전사고 없이 마무리하고 다들 고생해 주셔서 감사한 오늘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감사일기를 듣는데 이상하게 더욱 특별하게 감사일기 낭독이 감동으로 깊이 와 닿아서 감사합니다. 와, 특히 토리님의 엄마는 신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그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속에서 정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렇듯 감사일기를 올려주시는 한 분 한 분의 그 일상의 이야기에서 위로와 기쁨과 마음의 소통이 가능한가 봅니다. 오늘의 감사일기는 더 감동적이고 소중한 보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감사일기와 쇼츠 라이브 영상에서 댓글로 소통해 주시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강릉시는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오늘 오후 일곱 시부터 재난사태가 선포되고 국가 소방동원령이 발령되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피해를 입기도 하고 또 너무 가물어서 이렇게 생활에 불편이 생기는 것도 우리의 삶이겠지요. 며칠 전부터 타 지역의 많은 소방차들이 소중한 생명수를 싣고 강릉수, 강릉시 저장수, 저수장 및 필요한 곳에 급수하기 시작했는데 태어나 소방차를 그렇게 많이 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생활용수는 부족함을 넘어 고갈 직전인데 관광지역이다 보니 관광객분들은 많이들 오시는 현실이지만 이럴 때 다같이 마음을 모아 어려운 지역과 시기를 잘 넘길 수 있는 응원에 넘길 수 있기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지역이 어려우니 국가 차원에서 타 지역에서 물을 실어서라도 지원해 줄 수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께도 많이 감사드립니다. 꾸벅 조암드림. 조아님, 어, 저도 어제 정말 우리 토리님의 엄, 엄마라는 그 시간, 어, 시계, 정말 저도 엄청난 감동을 받았거든요. 정말 이심전심 마음이 정말 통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강릉 지역에 정말 물로서 우리 몸에는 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물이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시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세수를 하려고 물을 틀어놓다가도 강릉을 생각하면서 저도 모르게 물 전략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우리, 우리 조아님 덕분에 물의 소중함, 물의 귀함, 물의 감사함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주어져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태평양님, 빅마우스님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저는 볼일 보고 운동하고 들어왔어요. 주말 잘 보내세요. 빅마우스 마님 화이팅입니다. 네, 어, 저에게 마님 마님 해주셔서 정말 우리 태평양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태평양님께서 건강을 회복하셔서 태평택이 고향이시잖아요. 고향에 꼭 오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허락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평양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우리 썬나님, 와우 최고예요. 미영공주님께서 교수님 승진 하심을 진심으로 축하 축하드립니다. 이미영 교수님 언제나 사랑합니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아, 무슨 교수예요. 그냥 교수, 교수 남발. <laughs> 그냥 주시니까 그렇다 생각하고 받은 거지 저는 가방끈도 짧고 사실 부끄러운 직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유튜브로서, 유튜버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저의 노하우를 한 땀 한 땀 가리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썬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토리님의 감사일기. 쉬는 날인데 오전 일찍부터 여기저기 볼일도 보고 점심에 두 달 전부터 만나기로 했던 후배와 간만에 시간이 맞아서 점심 함께 하고 후배로부터 귀한 정보를 얻는 시간을 가졌네요. 값진 정보를 제공해준 후배에게 감사해야겠지요. 볼일 마치고 집에 오니 온몸에 땀이 줄줄 시원하게 샤워하고 소파에 몸을 의지했는데 카톡 소리가 나서 폰 열고 보니 친구가 자기는 지금 멀리 와서 자고 내일 가는데 자기 집 앞에 택배 온 거 집안에 넣고 다, 넣어달라는 카톡. 헉, 방금 씻었는데 잉, 충청도 유머로 표현하자면 그렇게 급하면 어제 카톡을 주지. <laughs> 친구 집 가서 친구부터 완수하고 다행히 땀, 땀은 별로 안 흘렸음. 집에서 휴식 즐기면서 오늘 하루를 잘 보낸 것에 감사한 마음입니다. 빅서머 가족님들 남은 휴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토리님의 감사일기가 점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소통하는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새벽을 여는 사람들의 이야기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토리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서정 교수님 늘 빅마우스 편에 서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필 멋져요. 그날을 위한 힘찬 응원 드립니다. 이서정 교수님 힘찬 응원 함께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너스님의 감사일기 이십일 일차 감사일기. 주말이 있으니 빅마우스님 생방송도 보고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 소통도 하면서 옆에서 막둥이 비 오잖아 엄마 나 우산셋 나란히 노래 듣고 싶은데 채팅치기는 부끄럽다고 엄마가 대신 적어달라고 해서 동요 신청곡까지 불러, 불러주시고 막둥이도 옆에서 따라 부르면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다고 깔깔깔 웃어대면서 엄마 내가 태어난 게 이 노래를 들으려고 사는 이유인가 봐 하는 막내 녀석 때문에 빵 터졌다. 어, 너무 귀엽다 이 막내. 어, 어떡해 이 막내. 너무너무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오늘도 한가한 주말을 만끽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낮잠 자고 일어나니 감, 감사 일기도 쓰고 있는데 우리 큰아들이 엄마 공책에 글 적는 거 있잖아. 엄마가 하는 거 할래. 음, 나 엄마가 하는 게 뭔데? 큰아들 책 보면서 공책에 적는 거. 아, 필사. 오, 좋았어. 큰아들 보고픈 책 한 권 꺼내와. 큰아들 엄마 책도 책이지만 그러기 위해선 공책이랑 예쁜 볼펜, 연필 등등 사러 사이, 다이소에 다녀올 테니 돈 달라고 해서 기특하네 그래 그래 하면서 카드 줬더만 삼만 원 글, 극. <laughs> 역시 믿은 내가 잘못이다. 전부 인형 키링 장난감 푼들 공책은 핑계였군. <laughs> 아, 귀여운 아들들. 그래도 뭐 어쩌겠는가. 내가 안 따라간 내가 잘못이지. 중이병 큰아들 사춘기랑 싸워보자. 득이 되는 게 없으니 포도 먹는 찬수리 보면서 힐링해야지. <laughs> 감사일기 끝. <clears throat> 마, 너무너무 귀엽다. 사춘기가 아닌 것 같아. 둘째, 그 중학교 이 학년 큰아들은 사춘기가 아니고 정말 뭐랄까 유머도 있고 센스도 있고 아주 엄마를 재밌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그 아이 같아요. 우리 보너스님 정말 아들 둘 엄마 너무 멋진데요. 아들 둘을 너무 잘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숙자 언니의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아싸, 숫자가 일빠네요. 오늘 언니랑 형부 어, 짬뽕, 탕수육 사주어, 사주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언니가 바지 세 개나 수선해서 이분이 감사합니다. 먹고 입고 쓰는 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채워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빅바님께서 가족이 아프시다고 했는데 숙자가 어제 감사일기에 특정 인물을 말해서 실수해서 빅마우스님, 미영님께 죄송해요. 어, 괜찮아요. 우리 언니가 먼저 저한테 죄송하다고 말해서 숙자는 아무 생각 없이 말해서 가족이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미영님 이해 부탁드려요. 이해합니다. 괜찮습니다. 숙자가 어제 감사일기 인물을 말해서 마음에 걸리는데 어, 지우려고 미영님께 사과하고 싶었어요. 감사일기 심중히 생각하고 쓸게요. 하늘 오빠님 말씀이 생각났어요. 실수했어요. 빅마우스님 꾸벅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동합니다. 언니가 밥 사주고 바지 세 개나 주니 감격합니다. 감탄합니다. 다시 한번 하늘 오빠님 케이크와 찐빵과 빅마우스님의 참외와 소리님의 음식 고추 주심 함께 감사합니다. 숙자 잊지 않을게요. 감사한 마음. 하이배추님도 있구나. 숙자 참 사랑 많이 받고 오 개월 동안 살았네요. 으리야. 내일 주일날 감사일기 때 만나요. 안녕. 히히. 너무너무 감사해요. 숙자 언니 그럴 수 있어요. 저는 혹시나 제가 감사일기 글에 써놓은 것을 또 우리 아픈 신우가 보면 또 어, 그게 또 상처가 될 수 있을까봐 가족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괜찮아요. 우리 숙자 언니 너무 걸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한 주일이셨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나님의 감사일기 이백사십삼 일차. 우리 선나님께서 먼저 오늘, 오늘 감사일기 낭독에 어, 한 달 동안 방학을 하시기 위한 마지막 감사일기입니다. 어찌 보면 슬프고 음, 어, 떨어져 있는, 있으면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릴까봐 염려도 되는데 어, 우리는 건강의 의리다. 의리가 건강이다. 숙자 언니의 건강, 숫자 공주님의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 어, 우리 숙자 언니를 잠시 휴식을 취하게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빅마우스TV 아침 방송에서 인사만 열심히 했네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감사일기 오늘까지만 쓰려고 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한 달 정도 방학할 예정입니다. 다시 감사일기 시작한다면 일 일차로 돌아가겠습니다. 빅마우스티비는 앞으로 쭉쭉 승승장구할 것을 선나는 믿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은 소중합니다. 영원히 인연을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건강은 의리, 의리는 건강. 빅사모 의리찐편님들께서 이해 많이 많이 해주실 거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찐팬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으리야! 우리 썬나공주님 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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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푹 쉬셔야 돼요. 그리고 못하신 거 정말 다 하시고 한 달 뒤에 꼭 오셔야 됩니다. 기다릴 거예요. 어, 눈이 빠지도록 기다릴 거예요. 우리 썬나공주님. 어, 그동안 정말 너무 많이 고생을 해주셨어요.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음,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하늘바다님의 삼백삼십육 일째 빅마님 책쓰기 교수님 임명됨을 축하드립니다. 앞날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즐거운 팔월 마지막 주말입니다. 한 주간 모두들 숨가쁘게 달려왔으며 수고 많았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어려운 일, 좋았던 일, 봉사하거나 희생했던 일, 힘들었던 일 등 스쳐 지나간 일주일간의 짧은 시간임에도 많은 일들 중에서 자신이 했던 좋은 점은 기억에 남아두고 좋지 않은 못한 점은 시일 내로 지워가면서 팔월을 마감하며 내일을 위해 또 다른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날씨의 변화가 심합니다. 부산은 햇볕이 쨍쨍한 반면에 수도권은 우중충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날씨의 변화만큼이나 사람들의 마음도 순간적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자연의 변화무상한 섭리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순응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변화는 마음의 움직임으로 상처를 받기 쉬운 정서적으로 쉽게 순응하지 못하고 끙끙거릴 수 있습니다. 자신이 받는 고통보다는 먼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편안한 정서적 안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인성은 쉽게 바뀌지 못해도 감동이나 자극을 통해서 변화할 수 있으므로 주위를 잘 아우르면서 살펴봐야 합니다. 오랜만에 점심 식사하러 사무실에서 집까지 걸으면서 주변 상황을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차이는 있어도 이전보다 평소에 주말 거리는 활기차고 많은 사람들도 지나가는데 오늘은 한산하면서도 뭔가 패기가 없어 보입니다. 가게마다 띄엄띄엄 아직도 빈 가게가 많고 반짝 민생회복 쿠폰으로 활기차던 일이 어제 같은데 큰 의미가 없는 듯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잘 알 수 없는 만큼 이 어려운 상황은 크게 반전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럴수록 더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는 모범을 보여야겠습니다. 팔월 마지막 주말을 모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 하늘 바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책 쓰기, 어, 발전, 미래가 밝아 보인다고 칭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팔월 마지막 주, 마지막 주간 오늘 함께, 어, 감사일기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경기가 많이 많이 안 좋잖아요. 어, 좋아지게, 좋아질 거라 믿어야지, 안 그러면 숨 쉬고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쵸, 하늘바다님? 잘 될 거예요. 우리 모두 잘 되기 바라면서 우리 함께, 어, 좋은 생각으로 우리 함께 잘 마무리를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일 마무리하는 날이잖아요. 정말 팔월 삼십일일, 팔월 한 달을 너무 행복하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빅마우스 오늘 감사일기 낭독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